여기는 나주입니다. 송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오늘 내가 송 대표님 빨리 지나쳤어.
아, 잘하셨습니다.
<laughs> 에, 에.
아, 이제 지금 현재 요게 이제 열매가 몇 개씩 맺히긴 맺혔는데, 예, 예, 예.
이렇게 매치 매치. 예.
꽃은 지금 엄청나게 왔었습니다. 그러니까 꽃은, 예, 꽃은 사장님이 어느 정도 왔어요, 꽃이?
꼭 본 것처럼 얘기하지 말고 대표님 리얼하게 한번 얘기.
이거 뭐 보시다시피 뭐 엄청 왔었어요. 이게 다 떨어졌잖아요.
예, 예.
떨어진 게 가장 큰 게 날씨 같죠?
예, 비가 너무 오랫동안 왔어요.
아, 여기는 또 비가 내려왔어요?
한 열흘 동안.
한, 예,
피, 꽃 폈을 때? 그런 방법이 힘들지. 지금 그래도 아직 순이 안 됐고 꽃이 물고 나올 개연성이 있어요.
예,
아직 꽃 있는 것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이쪽에 음.
요럴 때 어떻게 할 겁니까? 예.
보시면은 박피를, 어, 여기나 어디 하실 수가. 근데 이제 지금은 하나, 둘, 셋.
예. 아, 가지 세 개.
하나, 둘, 셋. 여기서 하세요, 사장님.
그렇지.
예, 여기서만. 예, 그렇죠.
기운이 제일 센 위를 빨리 잡자.
위에만 하자 이거예요. 이제
급하니까.
예,
밑에 건 신경 쓰지 말고, 여기도 하나, 둘, 셋. 여기 잡으라는 얘기. 예.
그러면 지금 최선을 다하자는 것 중에 하나가 첫, 첫째가 가지 한 세 번째 밑에 위에서 박피하자.
네네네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건 일 년생입니다.
아, 올해 일 년생.
일 년생이기 때문에. 근데 이 년생은 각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예.
하고, 이제 사장님이 여기 내가 보면 박피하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꽃 만들기란 말이에요, 사장님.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어차피 이제 사장님이 꽃이 어느 정도 이제 음.
꽃 오게 하기.
지금 꽃이 오던 안 오던 제가 보기에는 무조건 박피를 하고 나면 인산가리는 치셔야 돼요.
예,
응.
인산가리와 퀵단단하고 이제 아미노산하고 세 가지는 치셔야 됩니다. 하고 이게 이제 박피를 하잖아요.
예.
가면 오 일이나 육 일 정도에 이제 없던 꽃도 생깁니다.
예,
그때 어떻게 해줘야 돼?
무슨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꽃이 오면.
꽃이 왔을 때 제가 말씀드린 인, 예, 인산가리, 퀵단단, 꽃게 아미노산, 이건 기본으로 치고요.
거기 없네. 예.
꽃이 온 상태에서는 이제 저기를 하셔야 돼요.
결실 에너지.
결실을 치셔야 돼요.
예.
그죠?
아, 그게 빠져서 내가 그런 게.
결실에너지 그때 치셔야 돼요. 왜냐면 그건 단독이에요, 사장님. 결실에너지는 단독. 예.
저기,
아, 요렇게 이쁘게 왔었어.
예.
아, 이것보다 더 와야 돼.
예. 하고 결실에너지 치면은 어떤 식으로 되냐면 사장님 봐봐.
어쨌건,
이게 지금 꽃이 지금 네 개잖아. 그죠? 이런 거 네 개, 네 개.
네 개가 다 열,
여섯, 일곱 개가 와요. 여섯, 일곱 개가. 예, 예, 영향 좋아서.
아, 영양이 좋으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사장님이 이제 나름대로 올해 이제 열심히 노력하셔갖고, 요게 지금, 요게 팔십 간격으로 심었어요.
아, 밀식이지?
예, 예, 초밀식으로 하셨습니다.
송 대표님은 한 번만 언급했어요.
네.
자주 언급하면 오해받아.
예. 아, 괜찮습니다.
어? 아, 아니요. 진짜 밀식 재배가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묘목 파는 입장에서 밀식 재배를 자꾸 강조하면 오해받는다니까.
예. 예. 그렇죠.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꽃이 있는 상태에서 사장님, 요게 이제 딱, 요게 세 개에서 딱 해주면 변화가 생길 겁니다.
조심하셔야 돼. 예.
예.
실망하지 마시고, 이제, 예, 앞으로 이제 더 많이 맺혀야
아, 요렇게 이쁘게 폈다.
여기 봐요, 사장님.
되니까, 예, 예,
이게, 이게 다 떨어져 버렸잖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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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물 부족, 칼슘 부족.
예. 예.
저기 대표님,
네.
네.
여기 밀식재배는 송림농원하고 관계없이 스스로 하신 거죠? 빨리 밝혀야 돼.
아이고, <laughs> 예.
맞죠? 아,
하고 관주도 사장님 인산가리 아시죠?
예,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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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사장님 또 물어보고 싶은 말. 하고 사장님이 나는 진짜 제대로 농사지는 게 지금 풀을 다 매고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제초제 안 하고 매신 거야?
예. 그럼요, 다 매시는 거예요, 지금.
다 뽑은 거예요.
다 뽑으시는 거예요.
아, 사장님이 왜 살이 안 찌나 이유를 알겠다.
예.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왜냐면 얘들은 제초제를 한 번도 안 먹었고, 이제 쉽게 말하면 여기 이제 막 말만 우리가 제초 매트도 안 깔고 비닐도 안 깔았단 말이에요.
송 대표님, 송 대표님, 열받았어요.
예, 예, 예. 예, 열받았습니까?
어, 마무리.
아, 그러면 빨리 끝내야죠. 지금 이제, 이제 하우스가 덥다 보니까 이게 장비가 좀 열이 받습니다.
<laughs> 워낙 뜨거워서. 어,
그러니까 이제 사장님 뭐 이제 제가 보기에는 기본을 알려줬잖아. 박피하기
네.
그렇지.
하나, 둘, 셋, 세 마디에서 그 다음에 이제
네.
꽃 오면, 예,
인산가리, 퀵단단 칼슘, 아미노산, 엽면 십이. 그 다음에 꽃이 싹 오면은, 꽃이 오면은 결실에너지.
관주.
그 다음에 관주는 인산가리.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이, 이사,
그러면 지금, 지금, 이제 새로 꽃이 와서 착과가 됐을 때 수확이 가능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그럼요.
<laughs>
가능하죠.
아니, 여기는
십일월 달에?
아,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남부지방이잖아.
예.
다른 데보다 적어도 한 오 일에서 일주일은 더 여유 있어요.
예.
요, 요런 거는 결실 되겠네.
예. 예.
꽃이.
될 거예요. 빨고, 지금은 맨 꼭대기라 힘을 가장 많이 받는 부위라서 진행이 빠를 겁니다.
그리고 이제 햇빛 양만 있고 온도만 맞으면은 제가 보기에는 뭐 이게 열매가 결실이 안 된다, 된다, 이건 필요 없습니다.
네. 아, 햇빛은 뭐 충분해요.
예, 예. 그러면 사장님 이제 그거는 최선을 다해보고 이제 경험이니까
어쨌거나 최선을 다해보자고.
네.
될 거고, 이제 제가 보기에는 뭐 팔월 한 십오일 요 정도에서 이제 조금 더 있어 일주일 내로 저기 뭐야 꽃이 많이 온다면 됩니다.
네.
자, 제가 한번 더 여쭤볼게요.
무조건. 예. 예.
여기 몇 평에 몇 주 심었어요?
이백 평에 사백칠십 주.
송 대표님 웃어요.
네네네.
<laughs> 자, 이제 끝낼 거예요.
예, 예, 예.
자, 이상 강성식 건강먹기에서 나주 에덴농원 어, 대표님이 꽃이 너무 많이 와서 기대를 하셨는데 내리 열흘 비 오고 나서 꽃이 져서 속상하시고 그래서 오늘 급히 왔어요.
네네네.
송 대표님이 진단 몇 개 해드렸는데 좀 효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
예, 두 분 대표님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